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8월 13일 금요일이고요. 새벽 5시입니다. 어제 하루 이제 또 업데이트 때문에 좀 정상적인 시간에 녹화를 했었는데 다시 <laughs> 새벽 5시로 왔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 게 어제 제가 오후 늦게 10시? 11시쯤에 이제 영상을 또 올렸었죠. 개발자 노트 관련된 내용이랑 그리고 방치형 이벤트 제가 약간 경험해보고 제가 현재 어디를 돌고 있는지 왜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 끝나고 네, 요게 지금 얼마 안 남은 걸 보여드렸었는데 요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건 오늘 하이라이트라서 이렇게 받아놓고 전설 펫 만드는 거는 가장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성적부터 보도록 할게요. 요 상자 까야죠. 바로 까보고, 자, 99개 깠는데 다 구데기만 나왔습니다. 특강 하나 나왔고 8인레이드 입장 티켓 하나 나왔고요. 27개 까서 또 구데기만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이래요, 현실이. 특강 나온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지금 저 상자에 의한 보상은 기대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자, 그리고 어제 제가 미공 다 돌고 미공 다 모든 걸 다 클리어하고 티켓을 완전히 제로로 만들었던 시간이 한 오후 5시, 6시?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12시간 정도의 결과값이죠. 근데 그런 것 치고도 지금 제가 제작을 통해서 만들고 이런 게 있어서 여기서 제가 일단 이런 것부터 만들어줬거든요. 지금 황룡 코인 요거 일단 해볼까? 특수강화석 4개 만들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거 교환할 때 주마다 교환하는 거 먼저 교환하는 게 속이 편해서 일단 이런 거 요렇게 요런 식으로 먼저 교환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거 교환하고 나면은 교환한 것까지 치고 나면은 어제는 진짜 제가 어려움 돌 때나 쉬움 돌 때에 비해서 성장 던전 티켓이 엄청 안 나왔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티켓 제가 항상 싱글로 바꿔가지고 보여드렸으니까 똑같이 싱글로 바꿔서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하루 돌린 게 아니라 그냥 반나절 돌린 결과값이지만 좀 실망적이다. 메어를 도는 게 어려움보다 오히려 티켓이 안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극악도 돌았으니까 마찬가지긴 한데 영혼석 2개, 룬던전 2개, 엘릭서 3개, 경험치 3개, 골드던전 3개, 그리고 레이드 티켓도 6개, 8개, 그리고 이건 아마 57개였나? 이것도 엄청 조금 나왔습니다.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 오늘자 거 제작할 거 지도부터 지도 교환해주고요. 펫 소환권 그냥 미리 해놓고, 운명장신구, 대자연의 장신구 상자 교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파상점 420만을 찍으면 이제 토파즈 또 15,000개 정도를 주죠. 그럼 이걸 또 살 수 있을 것 같고, 요거 제가 사기로 했었죠. 요거 사고 일반에서 지도 1일 구매 제한 사주고요. 그리고 지도 사주고 영웅소환, 패소환 사주겠습니다. 결장도 사주고요. 자, 영혼석은 제이브, 에이스, 에반, 크리스. 어제 그리고 뽑기에서 코제트가 나와가지고 또 좀 많아졌죠. 이렇게 사고, 이거 조심해야죠. 함정. 캐스퍼 교환해주고요. 에스파다 주력이니까 초월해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앨리스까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희귀 스코까지 사줬고요. 무장 포인트는 지금 좀 부족하니까 일단 살 수 있는 만큼만 사주도록 할게요. 상점은 다 사줬고, 자, 여기서 패소환 1회 10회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희귀가 하나 나왔네요. 요것도 대박이죠. 자, 그러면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하기 전에, 아 맞아, 어제는 또 제가 레이드 도는 거를 뽑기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레이드 도는 거를 빼먹었었는데 레이드부터 돌게요. 4인 좋아요. 바리온 파편. 아, 저는 개인적으로 뭐 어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알려왔는데 8월 말에 하는 업데이트 때 요 레이드 관련된 패치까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파티 레이드를 매일 하루에 7개씩 해야 되는 거죠. 조금만 더 참으면 되니까 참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티켓이 없어서 오늘은 일단 요만큼 해주고, 루비 소탕. 아, 이건 할 수가 없지 참. 됐고, 아, 이게 지금 조금 애매한데 루비 소탕을 해야 되니까 있는 티켓을 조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티켓이 안 나오다 보니까 이런 상황도 있네요. 네, 오늘은 그래도 좀 방치를 많이 돌릴 수 있어서 자, 요렇게 해주면 일단 오늘자 숙제는 먹은 게 별로 없네요. 오늘은 오늘자 숙제는 끝났고, 제일 하이라이트인, 자, 여기서 다 나올 수 있죠. 중복이 나오면 전플펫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베스트는 중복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합성을 해서 1트에 바로 전플펫을 먹는 거고요. 그거는 꿈 같은 이야기고, 제일 최악은 여기서 중복이 나와가지고 합성을 했는데 그냥 천장 제가 없는 캐릭터가 나오는 건 또 상관이 없는데 또 중복이 나온다. 그러면 그냥 천장 하나 채우고 전설펫 두 개를 날리는 꼴이죠. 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냥 그렇게 한다 생각하고, 뉴가 나왔네요. 아, 이러면은 또 약간 좀 애매해지는데, 제가 지금 중복 전설펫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중복이 나오면은 합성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거였는데 뉴가 나왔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다음 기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머지도 합성을 조금 해보고, 또 여기서 희귀가 나와. 자, 다음 전설펫이 좀 비교적 빨리 나와가지고 요거 합성을 시도해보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일단 아킬라가 나왔으니까 아킬라 펫도감 효과를 좀 보도록 할까요? 막기 효율 30, 그렇게 의미 있는 그건 아니네요. 스탯은 아니고, 지금 저한테 없는 이제 펫이 전설 펫 중에는 여기서 보는 게 낫겠다. 바리온 펫이랑 리자드리아 펫은 어차피 다른 데서 얻는 거니까 요건 빼고요. 세인이랑 주주, 그리고 렌, 에반. 되게 상위 티어하고 자주 쓰이는 애들, 세인은 안 쓰이지만 주주랑 렌이 지금 공속 펫이고 피해 면역 펫인데 지금 이게 정말 안 나오네요. 이거를 바라고 돌리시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 지금 현재 4마리 바닥 까는 걸로 4마리를 더 깔아야 되고, 네, 그렇습니다. 이 루 1인 잭, 요즘은 잭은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 사람이 욕심이란 게 요 4마리 중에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오늘 도전해보는 거는 일단 물 건너 갔고, 현재 전투력은 418만까지 달성을 해놓은 상황인데, 이거는 지금 펫 그게 적용이 안 된 것 같아요. 조금 기다려보면 아마 적용이 되겠죠? 그리고 이런 거 좀 갈아주고 상자 까주고요. 뭐야, 운명장신구가 왜 하나밖에 안 사진 것 같지? 잘못 샀네요. 사주고, 10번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특강 하나 또 좋아요. 그러면 특강을 뭐에 써볼까? 스카이트리아. 이거 일단 전설 강화석 다 써볼게요. 안 될 가능성이 높은데 13%라서 사실 이게 다른 그 방어구에 비해서 가격이 2배로 들어가는지라 특강만 많다면 그냥 특강으로 하는 게 좋은데 특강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잘 떴네요. 이 정도면. 하나 더? 실패. 일단 스카이트리아는 17, 17, 17로 맞춰줬고 지금 쓰고 있는 악세가 무기력하고 스카이트리아 3개만 강화를 해주면은 얼추 되겠네요. 그리고 렙업, 스콧 렙업 해주고 에스파다 초월해서 렙업 해주고요. 캐스퍼도 아마 렙업이 가능할 텐데요. 캐스퍼도 초월해서 렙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강화 스콘만 해주면 되겠죠? 스콘만 해주고, 자, 현재 투력은 419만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다른 것보다 이 카니발 이벤트를 완전히 끝내가지고 좀 후련하긴 한데 내심 오늘 전플펫을 도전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 기회가 날아가가지고 지금 요 소환권 조각으로도 전플펫이 좀 먼 상황이고 천장으로 뽑는 것도 먼 상황이라 좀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전플펫을 합성하게 된다면 그냥 뽑기로서 운 좋게 전설펫을 먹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보이네요. 아니면은 합성을 해서 완전 초반에 나와주던가. 근데 이게 지금 10번째만 나와도 다행이라고 하는 상황이라 지금 방금 전도 20번 가득 채워서 뽑은 거고 좀 아쉽긴 하죠. 근데 요 정도면 그 이상 바라는 것도 약간 욕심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오늘은 좀 빠르게 숙제를 끝내고 메어에서 한번 풀로 방치를 돌려봐가지고 오늘보다는 좀 더 많은 성장 던전 티켓과 레이드 티켓을 먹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슬슬 요 결장도 제가 이거 즉사덱으로 바꾸고 나서 좀 순위가 많이 올랐었는데 최근에 미러 덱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올라가질 못하고 있어요. 또 요 상위 티어는 또 에이스 덱이 엄청 많네. 그리고 대부분 다 사수가 유리여가지고 이 유리가 은근히 레벨이 올라가니까 좀 강력해진 느낌이랄까? 네, 지금 또 여긴 또 사수 덱이 더 많네요. 제가 주로 만나는 덱은 저랑 미러 덱인 요런 덱이었는데 여기부터 여기 이런 덱.
약간 고민을 좀 더 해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내일도 이제 숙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